안녕하세요. 힐링 드라이브 울산 정삿갓입니다. 자, 오늘은 날씨가 월요일 십이월 월, 육일 월요일이네요. 어, 조천농협 하나로마트를 지나가고 있는데, 어, 여기는 제주시 조천읍입니다. 조천읍. 어, 제가 지, 지금 점심시간이라서 여행 중에 자주 왔던 백반 정식집을 소개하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주차는 어, 할 곳이 많습니다. 어, 농협 앞에도 여기 농협 주차장으로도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요 뒤편에도 주차를 해도 되고요. 그리고 요 저쪽 교회 그 목욕탕 사우나가 있습니다. 그쪽에도 주차를 해도 됩니다. 어, 주차 시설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점심시간을 좀 피해 왔습니다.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일곱 시 오십 분까지. 어, 점심때 오면은 줄을 서야 됩니다. 이곳은 정말 사람이 너무 많아서 너무 많아서 어, 번호표를 이렇게 작성을 해야 됩니다. 예. 여기 순번 대기표도 있죠. 예, 큐알 끄시고, 예. 그리고 상호는 백리향입니다. 백리향 백반정식. <clears throat> 백리향 백반정식. 제 음식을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 음식이 아직 안 나왔나? 나, 나오나? 아, 나왔네. 오. 자, 분위기는 이렇게 다양하게 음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표는 이렇고요. 제가 주문한 것은 음, 자, 갈치구이 정식입니다. 음. 명함 주소가 보이시죠? 음, 그리고 뒷면을 보면은 약도는 대충 이렇습니다. 자, 갈치 정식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힐링 드라이브 울산 정삿갓입니다.